환구시보가 인민해방군 공군 남중국해에서 열 시간 논스톱 초계비행 성공이라는 기사를 영상과 함께 보도하자 포브스의 칼럼니스트는 중국이 의도치 않게 자신들의 약점만 노출했다는 기사를 냅니다. 중국 공군의 남중국해 열 시간 논스톱 초계 비행 뉴스는 환구시보가 작년 팔월 사일 보도했었습니다. 기사와 함께 당시 공개된 영상을 보면 뉴스에는 한 대만 임무를 수행했다고 하는데 실제 공개된 영상에는 다섯에서 여섯 대 정도가 편대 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당시 임무를 수행했던 수호이 삼십 전투기는 베트남과 인접한 난닝의 제육 항공여단 소속으로 중국군의 세 대밖에 없는 일류신 칠십팔 에스 공중급유기로부터 초계 비행 중 두 차례 급유를 받았습니다. 포브스의 군사 전문 칼럼니스트인 데이빗 엑스는 수호이 삼십이 최소 무기만 탑재했거나 비무장으로 비행을 했을 거라면서 중국의 대형 공중급유 전력의 삼분의 이가 출동한 걸 지적했습니다. 만약 스플래틀리 군도처럼 중국 본토와 멀리 떨어진 곳에서 분쟁이 발생할 경우 현재 중국 공군의 능력으로는 많은 전투기를 그곳에 보낼 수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렇게 글로벌 타임즈 기사에서는 가장 먼 외딴섬과 암초로 출국했다고 했지만 영상을 보면 스플래틀리 군도의 수비리프 상공을 비행하는 모습이 또렷하게 나옵니다. 흥미로운 건 수비리프는 중국이 남중국해 스플래틀리 군도에 건설한 일곱 개의 인공섬 중 하나로 섬에는 삼천삼백 미터 길이의 활주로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생깁니다. 수호이 삼십이 수비리프 기지에서 재급유받고 돌아오면 간단할 일을 대형 공중급유기 두 대를 동원하면서까지 작전을 수행했어야만 하는 이유, 열 시간 논스톱 초계 비행 기록을 세우기 위해서라는 이유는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더구나 중국이 남중국해에 인공섬을 건설하는 이유가 방공식별구역을 넓히고 남중국해에 대한 영토 및 관할권을 주장할 목적이었는데 이런 이유라면 중국의 공군기가 인공섬에 이착하는 영상이 더 필요했을 것 같은데 말입니다. 지금까지 중국의 전투기들이 미스치프, 수비, 피어리크로스 리프에 이착륙했다는 뉴스는 중국 언론도 외신도 심지어 미 국방부에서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남중국해에 아무것도 없었던 자그마한 암초들의 유류고 탄약고 격납고 레이더 기지에 통신기지 등 천문학적인 비용을 쏟아부어 건설한 불침 항모와 같은 일곱 개의 인공섬에 자국의 전투기를 파견하지 않는 중국의 의도가 궁금한데요. 이런 궁금증에 대해 아시아 태평양 문제를 주로 다루는 디플로매트가 중국군의 전투기들이 남중국해 기지에 착륙 못하는 이유라는 기사를 냈습니다.
스플래틀리 군도의 인공섬에 전투기를 배치할 경우 주변국들은 군사적 위협으로 간주하면서 긴장감이 높아집니다. 만약 중국 정부가 영토 분쟁 중인 필리핀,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의 국가들과 외교적인 마찰을 피하기를 원했다면 아마 요즘처럼 필리핀 휘선섬 인근에 이백여 척이 넘는 해상 민병을 보내지 않았을 겁니다. 디플로매트는 외교적인 마찰을 감안하면서까지 배타적 경제수역의 조사선과 중국 해안 경비대를 보낸 점을 보면 정치적인 이유 때문은 아닌 것으로 봅니다. 바다에서 전투기를 운영하면 염분과 습도로 부식이 발생합니다. 미 해군의 에프 십팔 등 함재기에 나오는 뉴스 영상만 봐도 동체나 날개가 부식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런 문제를 모를 리 없는 중국군은 남중국해 인공섬에 활주로를 건설하면서 습도 조절이 가능한 대형 격납고도 만들었다고 합니다. 게다가 전투기들이 피어리, 수비, 미스치프 리프에 단기간만 배치된다면 전투기에도 큰 무리가 생기지 않을 거고 기지에서도 민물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부식 우려도 원인은 아닌 것 같다고 봅니다. 이건 자연적인 재해가 아니라 인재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이게 원인이라면 중국에게는 큰 타격입니다. 스플래틀리 군도의 수비 리프 매립 작업은 이천십사 년 초에 시작됐지만 매립 작업, 준설 작업이 완료도 안 된 상태에서 활주로와 지원시설 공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공사를 서두르는 바람에 활주로는 이천십육 년 중반에 조기에 완공했습니다. 매립지의 지반이 안정되기 전에 만약 토목공사 등을 진행하게 되면 지반 침하 현상이 생기게 된다고 하는데요. 인공섬을 만들고 그 위에 건설된 일본의 간사이 공항을 봐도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매립 작업을 했지만 천구백구십사 년 개항 이후 지금까지 간사이 공항은 지반 침하 문제를 계속 겪고 있습니다. 중국이 인공섬을 서둘렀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당연히 빨리 건설해서 자기네 땅이라고 선언하고 싶었던 정치적인 이유가 있었을 거고, 또 다른 이유, 이게 아주 중요한 것 같은데요. 공사 기간을 단축한다면 비용을 절감할 수도 있지만 중국판 방산 비리도 함께 나옵니다. 시진핑 주석의 부패 척결 정책에도 불구하고 구조적으로 중국 군과 군산 복합 사업에서 나오는 부정부패는 중국에서도 유명합니다. 영상을 만든 오늘 아침에도 중국 해군 부참모장 출신의 송학 장군이 부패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다는 중국 뉴스가 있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중국 항공모함 건설의 최고 책임자 두 명이 일 년 사이를 두고 부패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중국이 가장 중점을 두고 있는 항모 건조 사업, 이런 사업을 총괄하는 핵심 리더들의 부패 문제가 계속 나온다는 건 그만큼 중국 방위산업의 부정부패가 심각하다는 걸 증명하는데요.
디플로매트는 인공섬 건설은 국가 중요 사업이라 예산 집행에 큰 제약도 없었을 거고 전시행정에 익숙한 중국의 관리들은 암초 위에 활주로가 건설된 사진만 나왔다면 오케이 했을 거라고 분석합니다. 미국 정보기관이 아무리 위성으로 스플래틀리 군도에 건설된 기지들을 촬영해도 활주로가 침하되는 현상이나 금이 가는 부실공사 문제까지는 위성사진으로 식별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물리적인 문제가 있더라도 비행기 특성상 군용 수송기나 해상 초계기 같은 저속의 터보프롭 항공기였다면 이 착륙에는 이상이 없었을 겁니다. 문제는 전투기가 착륙해야 하는 경우라면 활주로 요구 조건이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된다는 겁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중국군도 인공섬 활주로의 문제점을 파악했을 거고 요즘처럼 남중국해에서 미중 간 신냉전 뉴스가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미국을 비롯한 서방의 위성들이 스물네 시간 인공섬을 감시하는 상황에서 만약 이 착륙 시 중국 공군이나 해군 전투기에 사소한 사고라도 발생한다면 체면을 국익으로 생각하는 중국 정부에게 끔찍한 악몽이 됐을 거고 비상 상황이 아니면 인공섬에 전투기를 착륙 시도를 하지 않을 걸로 디플로매트는 결론을 냅니다. 만약 디플로매트의 예상처럼 중국이 남중국해 인공섬에 건설한 활주로나 관련 시설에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존재한다면 중국의 남중국해 전략은 심각한 영향을 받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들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